이 윤석열 피고인은 헌법재판소에서 본인이 직접 다치는 사람이 없도록 철수하라라고 국회의 계엄 해제 결의 후에 사령관들에게 지시했다라고 했는데 과연 그러한 지시를 한 사실이 있습니까?
저는 지시받은 바 없습니다.
네.
이어서 추미애 의원 진행해 주십시오.
질의에 앞서 자료 요구할 시간을 놓쳤어요. 저한테 안 주셔서, 등기를 안 주셔서 자료 요구 먼저 하겠습니다.
네. 간단히 해주십시오. 예.
<clears throat> 저 질의와 관련된 건데요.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 관련해서입니다. 여인형은 12.3 내란 관련해서 안과 공간 회동을 합류를 했습니다. 그런데 기록을 안 남기기 위해서 부하들 차량 또는 비서실 명의 차량으로 대리 배치해서 운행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비서실 등 방첩사령관이 사용한 비밀 차량 배차 운행 일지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여인형은 내란 회동 등과 관련해서 비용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여인형 방첩사령관 시절 사용한 수억 원대의 지휘 활동비와 국정원 특활비 사용 내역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정원 특활비 예산 지침에 제한사항이 생기니까 방첩사가 따로 방첩사 재정혁신 TF 운영계획 및
예. 네, 예. 네, 김선호 장관 대행님, 추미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오후까지 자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십시오. 예, 예.
곽종근 증인 나오십시오. 이쪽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좀 명확히 하고 지나가야 되겠네요.
예, 전 특전사령관입니다.
네네. 자, 윤석열 피고인은 헌법재판관의 신문에서 본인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라고 곽종근 증인에게 지시한 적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답변해 보십시오.
명확하게 지시하셨고 12월 10일 국방위 때 제가 말씀드린 사항 그대로입니다.
알았습니다. 분명하게 지시를 한 것이죠.
예.
네. 그리고 김용현 피소추인은 김용현은 피고인은 이 본인도 그 요원을 끌어내라라고 했다라고 변호인과의 신문에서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증인은 이 국방위에서 앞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190명이 아직 다 찾는지 확인이 안 된다라고 윤석열 피고인이 얘기하면서 정족수가 차기 전에 끌어내라 라고 얘기를 해서 설령 당시에 그 발언 단어를 요원 또는 인원이라 표현했다 하더라도 앞뒤 맥락상 보면 국회의원만이 그 본회의장 안에 있었지 국회의원 외에 표적물이 따로 있었습니까? 작전팀이 들어가 있었습니까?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요원이나 다른 인원이 들어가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말해 보십시오.
제가 12월 10일 국방위에서 한 말씀을 정확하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저한테 직접 비화폰으로 전화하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때 아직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라고 지시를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 인원이 요원을 빼내라고 했던 그때 당시의 시점에서는 도저히 그 인원들이 본관에 들어가 있지도 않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회의원이나 국회 보좌진 외에 별도의 타겟 대상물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공간 안에는. 네. 그리고 이 윤석열 피고인은 헌법재판소에서 본인이 직접 다치는 사람이 없도록 철수하라라고 국회의 계엄 해제 결의 후에 사령관들에게 지시했다라고 했는데 과연 그러한 지시를 한 사실이 있습니까?
저는 지시받은 바 없습니다.
네, 그러면 누구의 판단으로 철수를 하게 됐습니까?
철수 지시는 지난번 12월 10일 국회 국방위에서 분명히 제가 그때 처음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01시 01분에 비상계엄령 해제안 의결되는 상황을 제가 약 2분 정도 지난 뒤에 의결됐다는 상황을 인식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에 이어서 바로 김용현 국방부 장관과 비화폰 통화하면서 저한테 전화를 해서 김용현 전 장관이 어떻게 하냐라고 저한테 먼저 물어봐서 제가 국회 선관위 세 군데 민주당사 여론조사 끝 임무 중지하고 철수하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답변이 알았다 얘기하시고 조금만 더 버텼으면 좋았을 걸 라고 말을 해서 저는 그 뒤로 바로 전화를 끊고 바로 이어서 707 특임단장
알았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버텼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김용현 전 장관이 말을 했다는 것이죠.
예, 그까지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바로 이 말 때문에 오히려 국민들은 우려를 하는 겁니다. 제2, 제3의 비상계엄도 마음먹고 있었구나, 이 자들이. 윤석열과 김용현 등은 이렇게 우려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윤석열 피고인은 국회의 질서 예방용으로 군이 들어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국회 경내나 국회 안팎으로는 국회 관계자들, 보좌진들 또는 국회를 지켜주려고 하는 시민들이 있었는데 시민들이 서부지방법원 습격한 사람들처럼 당시 폭력적이고 공격적이었습니까?
군이 개입할 만큼 그 치안이 우려됐습니까?
이 부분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비상계엄 상황이 발생하기 전이나 그 중간에도 어느 누구로부터 질서를 유지하라, 시민을 보호하라, 경고용이다라는 말을 제가 들은 바가 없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시민들이 폭도화될 것을 우려할 상황이 전혀 아니었고 국회 안도 그럴 상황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 상황을 판단하는,
국회를 확보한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국회를 확보한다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상황을 제가 그 당시 상황을 판단하는 것은 제가 판단 영역 밖의 문제라고 말씀 먼저 드리고, 다만 그 말을 제가 들은 바가 없고 상황이 끝난 다음에 이후에 그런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질서 유지였다, 경고용이었다, 시민보호였다는 말을 제가 상황 비상이 끝난 이후에 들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였습니다. 그 다음 국회 시설을 확보하라고 말씀하신 이 부분은 제가 명확하게 지난번부터 12월 1일 6개 장소에 대한 시설을 확보하라라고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제가 받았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설을 확보하라는 의미를 받을 때는 통상 군인들은 명확하게 그 확보하라는 의미를 구현하기 위해서 해야 될 행동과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정확하게 지침을 둡니다. 근데 당시에 그런 지침 없이 시설을 확보하라는 임무만 저한테 부여됐고, 저도 707 특임단장한테 확보해서 경계하라는 임무를 줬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국회의원 지금 여기 계신 안규백 의원님 여덟 인원씩 그대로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 결과로 나타났는데 그 결과론적인 것을 거꾸로 다시 맨 앞으로 뒤집어서 국회의원을 잡지 말랬다는 말이 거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건 명백히 잘못된 겁니다. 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것은 현장에 있는 지휘관과 현장에 있는 707 특임단장과 거기에 있던 작전 요원들이 정말로 현명하게 판단하고 대응한 결과물입니다. 이거를 지시에 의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네, 현장 지휘관들의 현명한 판단에 따른 철수 지시나 제반 후속 조치가 있었는데 이걸 마치 김용현이나 윤석열 내란 공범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조치를 취했다라고 가로채기를 한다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동의합니다. 저는 그 전에 그런 말을 제가 지시를 받은 바가 없습니다.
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간을 절약했다가 다음 질의에 쓰겠습니다.
네, 30분 30초요. 네, 알겠습니다.